축구 승무패 사십 회차 사 번 경기, 토요일 이십일 시 삼십 분 웨스트햄과 토트넘의 경기입니다. 자, 승무패 투표율은 토트넘이 육십오 점 칠 퍼센트로 우세하네요. 자, 웨스트햄 삼 승 사 무 오 패, 현재 십육 위, 최근 다섯 경기는 일 무 사 패입니다. 자, 페예그리니 감독의 경질 문제가 이슈가 되고 있어 승리에 대한 동기부여는 있습니다. 최근 일곱 경기 실점 골수가 열네 골로 경기당 평균 두 골의 실점을 기록하며 수비에서의 불안함이 계속 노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특히 세트피스 상황에서 공중볼 경합 패배, 그리고 역습에 자주 노출. 자, 웨스트햄에 맞서는 토트넘 삼 승 오 무 사 패로 현재 십사 위를 하고 있고요. 최근 다섯 경기는 이 승 일 무 이 패입니다. 자, 포체티노 감독 경질 후 무리뉴 감독의 부임에 따라 탄탄한 수비를 기반으로 역습 축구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역습 상황에서는 손흥민을 적극 활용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종합적인 상황을 본다면 웨스트햄의 페예그리니 감독의 경지, 경질 이슈로 동기부여가 있긴 하나 수비, 수비의 불안함이 계속 노출된다는 점, 특히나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공중볼 경합 패배, 역습에 자주 골을 허용하는 모습 등을 봤을 때 탄탄한 수비를 기반으로 역습 축구를 펼칠 것으로 예상되는 무리뉴 감독의 전술이 웨스트햄의 골망을 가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초심이가 본 네 번째 경기의 승무패 비율은 승 십 퍼센트, 무 십오 퍼센트, 패 칠십오 퍼센트로 패를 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구 승무패 사십 회차 오 번 경기, 일요일 공공 시 본머스와 울버햄튼의 경기입니다. 승무패 투표율은 무가 사십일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높습니다. 자, 본머스 사 승 사 무 사 패로 현재 구 위, 최근 다섯 경기는 일 승 이 무 이 패입니다.
자, 경기력이 기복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열 경기에 삼 승뿐. 그 핵심 선수의 부상은 없어서 전력에 큰 변화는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울버햄튼 삼 승 칠 무 이 패로 현재 팔 위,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무, 현재 이 연승 중이며 최근 열 경기 중 일 패만을 기록하며 상승세의 모습입니다. 수비 라인의 안정감을 살려낸 게 상승세를 이끌어내지 않았나 합니다. 자, 종합적으로 봤을 때 본머스의 기복 있는 경기력은 홈 이점을 살려서 분위기 반전시킬 수 있는 기회로 보고 있으나 확실한 찬스를 살려주지 못한다면 울버햄튼의 수비 후 역습에 당할 가능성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어, 허나 본머스 역시 경기당 실점이 많지 않아 이 경기는 팽팽한 접전이 예상됩니다. 승무패 다 나올 수 있는 어려운 경기입니다. 자, 초심이가 본 다섯 번째 경기의 승무패 비율은 승 삼십, 무 사십, 패 삼십. 어, 무를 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 회차 육 번 경기 일요일 공공시 아스널과 사우샘프턴의 경기입니다. 자, 승무패 투표율은 역시 아스널이 팔십육 퍼센트로 월등히 앞서네요. 자, 아스널 사 승 오 무 삼 패, 현재 육 위, 최근 다섯 경기는 사 무 일 패입니다. 어, 아스널 최근 컵대회 포함 승이 없습니다. 수비에 부진한 모습도 있지만 원정에서의 경기력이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허나 홈 경기에서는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으며 세발로스를 제외한 부상자들이 돌아와 활약을 기대해 볼 만합니다. 사우샘프턴 이 승 이 무 팔 패, 현재 십구 위, 최근 다섯 경기는 일 무 사 패입니다. 자, 사 연, 사 연패 중이고, 어, 레스터시티에게 구 실점 하는 등 수비적인 불안감이 매우 높은 게 현실입니다. 부진한 경기 흐름을 반등시키는 게 쉽지 않아 보이네요. 자, 종합적으로 보면 부상자들이 돌아오며 여유를 되찾은 아스널, 홈 경기 무패 행진의 홈 강세, 사우샘프턴의 수비적인 불안과 부진한 경기 흐름을 홈 아스널을 상대로 반등시키기에는 역부족인 듯 합니다. 초심이가 본 다섯 번째 경, 여섯 번째 경기의 승무패 비율은 승 구십, 무 칠, 패 삼. 승을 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까지 여섯 경기의 간단 리뷰를 받고 추가로 칠 번에서 십사 번까지의 간단 리뷰 후 최종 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 그 축구 승무패가 보면 이 번, 이변 경기를 잘 잡아야 하는데 열네 게임 간단 리뷰 후 이변 경기에 대해서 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도 행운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파이팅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